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장원일의 불금인 가요.
네, 불금인가요? 장원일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장원일입니다.
네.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한 주가 뭐 좀 추운 느낌이 들긴 했지만은 햇살은 마치 여름 햇살처럼 굉장히 어, 따사롭게 창밖으로 보여지는 날씨랑 바깥으로 나가서 체감하는 날씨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다른 한 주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진짜요? <gasps> 아. 음.
이제 봄 맞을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하고.
음. 날씨가 낮에 많이 안 나가봐가지고 햇살을 잘 못 느꼈나 봐요, 제가. 아, 이번 한 주 춥구나 생각했었는데.
음. 네, 추, 아침 저녁으로는 그래도 제법 쌀쌀한 기운인데 낮 시간에 바깥에 해, 해 떠 있는 뭐 바, 풍경만 보면은 야, 굉장히 따뜻하겠는데? 라는 느낌으로.
음. 어, 그 나무들 이제 꽃이 필 나무들 있잖아요.
네.
걔네들은 이제 조금 티를 내더라고요.
싸게 올라왔어요? 아, 조금?
조금 티를 내서 아, 예, 예, 예.
음.
아, 얘네들 이제 뭔가 피우려고 하는구나.
음. 네, 계절의 변화를 가장 먼저 느끼는 그런, 네. 예, 지금 한창 산책하러 다니는 길들이 보면 이게 원래는 그 반대편이 보이지 않을 만큼 이렇게 울창한, 예, 그런 곳이었는데 요즘은 이러고 보면 반대쪽이 보이거든요.
네. 어. 음. 어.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은 거기도 다 막히겠지 하고 그렇게 하는데, 예, 봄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점점. 네. 네. 다음 주 되면 그래도 기온이 좀 올라간다고 하니까 기대해 볼 것 같고 이번 주는 주말까지 계속 춥대요.
음, 음, 음. 아, 일일구사 번님은 형님 슬슬 코요태 할 때 안 됐나요? 그러셨는데.
코요태를 워낙 자주 하다 보니까 이제 <laughs> 알아서 <laughs> 말씀하시네.
<laughs> 예, 한 번씩 헷갈림을 여러분들에게 좀 지우고자, 예, 각인시키고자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곡이고 그러니까 신나는 분위기로 코요태 특집 한 번씩 하고 있는데 네, 뭐 만점은 아니지만 언젠가 다시 한번 준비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불금인가요? 특별한 추억송, 여러분들만의 기억송, 시대별곡. 에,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십 년 주기로 돌아보는 연대별 가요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십 년대까지. 오늘은 어, 칠십육 년, 팔십육 년, 구십육 년, 이천육 년, 이천십육 년 음악입니다.
칠십육 년부터 시작하는 겁니까?
네. 아니, 천구백칠십육 년도의 음악을 어떻게 맞춥니까?
음흠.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혹시나 방송 처음 들으시는 분이 그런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어, 해보니까 곧잘 여러분들 잘 하시더라고요.
네. 음. 오늘 노래도 맞추실 것 같아요.
어, 예, 그렇죠.
예.
오늘도 저는 만점을, 어, 살짝 기대하는 곡들입니다.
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칠십육 년도 이 노래 지금 처음에 준비한 곡은 앨범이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나왔는데, 어, 굉장히 앳된 모습으로다가 그 숏커트라 그러나?
네.
머리, 머리를 굉장히 좀 짧게 자른 모습으로 나와가지고 그 당시에는 국민 여동생 또 국민 배우 뭐 그 외에도 수식어가 엄청나게 많이 따라다녔던 그런 분위기도 하고 아마 그 뭐 그 당대에서는 최고의 가수 자리를 오랜간 유지를 해왔던 분위기도 하고 영화도 했고 뭐 광고 모델 뭐 디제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엔터테이너로서의 영역은 굉장히 넓게 활동을 했던 분위기도 합니다.
네. 네네. 음. 음. 음.
그 한편으로 보면은 원조 한류 스타이기도 하고요.
아, 그래요?
네, 동남아 쪽으로.
어디? 오.
동남아 쪽으로 칠십팔 년 무렵에 태평양 가요제라고, 예, 거기 이제 입상한 다음에 동남아 지역에서 뭐 엄청난 또 인기몰이를 했으니까 최초의 한류로도 기록이 되어 있는 분위기도 하고 유행을 창조한 스타 중에 가장 먼저 된 세대 중에 한 분이기도 하고, 어, 언니 부대가 처음입니다.
어. 그랬어요?
어, 이분이 언니 부대가 처음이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뭘 많이 진짜 그 당시에 엄청난 분이셨네요.
그쵸. 어, 저는 계속 만점을 받았는데 칠십 년대면 어렵겠네요. 허허. 네, 육사이사 번님. 어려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 노래는 또 리메이크 되어서 사용, 예, 또 워낙에 또 사랑받은 노래이기도 하고.
리메이크가 돼서 예.
정훈이 올려주신 분, 장덕 올려주신 분, 어, 일단 아닙니다. 장덕 쪽으로 많이 갔네요. 칠사육구 님, 삼팔일삼 번님. 어, 힌트를 더 이상 드리질 않아도 목소리, 그러니까 노래가 딱 나가는 순간에 보면은 바로, 예, 제가 설명드렸던 그분이 떠오를 것 같으니까 오늘 만점 준비하신 분들 지금부터, 네, 펼쳐놓고, 야, 이거 봐.
네. 네.
이제 막 올라오잖아.
구이삼육 님은 진짜 대단하시다니까요.
음, 이,
저희는 가수만 보내주시면 되는데 무슨 노래를 틀 건가지도 다 아셨어요.
일이일육 번님도 미리 정답 팔칠칠이 육칠이사 어떻게 맞췄습니까? 어.
자, 첫 번째 퀴즈는 네, 가수를 맞추는 퀴즈고요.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이 노래 천구백칠십육 년 히트작으로 갑니다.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랑했는지. 세월이 흘러가면은 그때서 뉘우칠 거야. 마음이 서글플 때나 초라해 보일 때에는 이름을 불러주세요.
네.
어허. 아, 반주가 아주 단조로운 악기로 쫙 연주가 되네요.
음, 이거, 이 버전은 네, 비교적 최근 버전이네요. 어, 원곡 버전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음.
자, 첫 번째 퀴즈. 천구백칠십육 년에 사랑받은 이 노래 가수는 누구일까요가 퀴즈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 비교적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시는 혜은이가 정답이었습니다.
혜은이.
당신은 모르실 거야.
저도 들으면서 생각났어요. 엄마가 참 좋아하는 노래였지. 집에서 많이 부르셨거든요.
음, 아, 그래요? 어.
홈드레스 입고.
<laughs>
<laughs> 옛날에 지금 생각해보니까 엄마들 홈드레스 많이 보는데 발목까지 쭉 내려오는 거.
음, 음. 맞아, 맞아.
예, 그걸 입고 이렇게 쫙 부르셨었는데.
<laughs> 어. 형님, 이 노래가 원곡이 따로 있었군요. 일일구사 번님. 저는 에스이에스 노래인 줄 알았어요. 크크크이라고 그러셨는데 원곡과 그리고 리메이크도 다 제대로 기억을 못 하시고 계셨네요.
<laughs>
어, 원곡은 혜은이고요. 네, 핑클이 리메이크를 했었죠.
네. 핑클 리메이크 곡을 알고 계신 분도 꽤 되세요. 네.
그러니까 예. 목소리가 꾀꼬리 같아요 라고 그러셨는데, 어, 그렇죠.
진짜 예쁘시다.
어, 더 핑클의 노래가 더 친숙한 팔십 년생입니다만 그래도 사오칠사 님도 정확하게 주셨고요. 오늘은 할머니 찬스를 씁니다. 처음 듣는 곡인데 목소리 너무 예쁘세요. 구구팔이 번님.
야, 칠십 년대로 가니까 할머니 찬스, 이모 찬스 쓰고 계십니다, 지금.
할머니가 옆에서 어
예.
그러니까 엄마 찬스도 빠지질 않고.
네.
아, 첫 번째 퀴즈는 천구백칠십육 년에 사랑받았던 네, 노래 당신은 모르실 거야. 리메이크로는 핑클의 곡으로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시는 네, 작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두 번째 퀴즈로 가야 되는데 두 번째 퀴즈. 어, 이분도 타이틀로 치면은 앞서 혜연이라는 가수처럼 또 하나의 타이틀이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댄스 가수.
음. 아 최초의?
예.
어 진짜?
왜냐하면은 이제 그 전에도 어, 무대에서 솔로로 춤을 추고 노래하시는 분들은 꽤나 계셨는데, 근데 대놓고 여성 솔로로 완벽하게 퍼포먼스 자체가 또 이제 많은 것들을 자아냈던 그런 가수로는 최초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요. 아. 음. 네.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에 첫 번째 데뷔 앨범이 나왔는데 앨범 나오자마자 화면에서 그냥 어우, 그 백댄서가 보이질 않죠. 이분이 등장을 하고 무대를 채우면은 그만큼 화려하고 큼직큼직한 동작이 많은 분들에게 시원함을 주면서 야, 이런 가수가 또 우리나라에 있구나라고 하면서 여러 수식어가 또 따라다녔던 뮤지션이기도 합니다.
음음. 음. 네.
천구백팔십육 년 이상은 아니고요. 천구백팔십육 년에 나왔던 이 노래의 제목은 무엇일까요가 퀴즈입니다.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제목 뭡니까?
어우 인트로 세다. 나오자마자 벌써 추잖아요.
아, 그, 그렇죠, 그렇죠.
그죠? 댄스 시작했죠, 벌써.
어. 그러고 눈빛이, 눈빛이.
아 음.
예.
아 현란한 댄스와
가수 이름 아니고요. 제목 맞추셔야 됩니다. 제목.
나 오늘 오늘 밤은 어둠이 무서워요. 무심한 밤새 소리 구슬피 들려. 저 하늘 둥근 달이 외로워 보여요. 작은 별 속삭임도 부질없어요.
생생라디오 불금인가요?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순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도 변함없이 십 년 주기로 돌아보는 세대별 히트곡이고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오늘은 칠십육 년, 팔십육 년, 육이라는 숫자에 집중한 연도. 어, 이번에는 구십육 년 이어드릴 건데 팔십육 년 작품의 노래를 굉장히 오랜만에 들으시면서 노래 제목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길게 제목을 쓰신 분이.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이 제목은 몰랐어요.
음. 아, 그래요? 어.
그 제 머릿속에 이 제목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더라고요.
아.
그래서 만약에 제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문제를 맞췄다면 틀렸을 것이다. 저, <laughs> 저도 길게 썼을 것 같아요.
길게 썼을 것 같다. <laughs> 그러니까 어, 오늘 밤이 무섭다는 분들이, 예, 예.
<laughs> 예. 저는 오늘 밤에, 아, 오천오백오십육 번처럼 오늘 밤에라고 썼을 것 같아요.
오늘 밤에.
오늘 밤인지는 몰랐어요.
음.
세 글자인지 몰랐어요.
네. 또 이제 좀 다르게 가신 분들은 아예 그냥 다른 기억은 뭐 리듬 속의 그 춤을
어, 맞아. 리듬 속의 그 춤, 그 곡이 제일 처음인가요?
그 느낌이. 아, 이 오늘 밤이 데뷔곡이죠.
오늘 밤이 데뷔곡이에요?
예.
어, 맞아.
어.
리듬 속의 그 춤을, 그, 리듬 속의 그 춤이 제목 맞아요, 근데? 그 춤을 아니고?
맞아요. <laughs> 그, 그, 그 춤을, 그 춤을.
<laughs> 그 춤을이죠.
어.
<laughs> 아, 진짜 제목 너무 헛갈린다. <laughs> 옛날 곡들은.
<laughs> 네. 그 예전의 곡들이 그렇게 노래가 수요가 많지는 않았지만 히트가 된 작품들이 그렇게 또 머릿속에 남아있는 작품들이 여러분들 기억 속에 한두 곡 이상은 있는데 제목이 항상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쵸. 왜냐면 한 번 히트하면 오래 들었으니까.
음, 그렇죠. <laughs> 폭탄 펌 머리, 예, 김완선 언니 생각납니다.
맞아요.
삼삼일이 번님.
어, 김완선 언니는 머리도 머리지만 의상도 진짜 멋졌어요.
음, 그쵸.
예, 그냥 화려하다가 아니라 섹시하고 화려한데 독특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어. 음. 음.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 예전에 Like a Virgin에서 마돈나가 어, 마릴린 먼로를 연상시키는 그런 의상을 이렇게 좀 차용을 해왔던 부분이라면 우리나라에서는 김완선이 또 마돈나의 또 모습을 보면서 그런 느낌으로 의상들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더랬던 팔십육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어, 그런 느낌 있을 수 있, 맞아, 맞아. 그렇게. 음. 제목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목은 오늘 밤이 정답이고요.
오늘 밤이었습니다. 지금 문자 중에 국장님이라고 올리신 분 계시거든요.
네, 진짜 국장님이에요?
아, 정답은 안 쓰셨구나.
어,
그냥 어, 우리 라디오에서 듣네. 진짜 국장님이십니까?
네, 맞아요?
어, 새싹인데.
아, 진짜?
아니, 근데 진짜 국장님이 어떻게 아시지? 앞에 국장님 붙이는 걸 나도 아직 모르는데.
어, 그러니까 여기 보면 닉네임 본인이 설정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아, 그것도 아세요?
그거 했네 보니까. 어.
어, 저는 아직 몰라요.
아, 아, 작가님이 스테이브 가르쳐줬어요 옆에서. <laughs>
<laughs> 아, 진짜 국장님이세요?
어, 국장님의 참여도 어, 어,
어, 그러시구나. 네. <laughs> 문제를 맞춰주세요. 예, 문제를 아직 못 맞추신 것 같은데, 어, 이 노래 나 어제 저녁에도 들었는데 차 타고 가면서 그렇게만 주셨거든요.
음, 음.
네.
<laughs>
만점 받으시기 바랍니다. 음.
국장님 무서운데? <laughs>
<laughs> 아, 진짜구나.
아, 음.
아, 난 여기 이름 설정하는 거 몰라요. 어, 근데 가, 간혹 여러분들 이름이나 닉네임 설정하신 분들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예.
근데 어, 국장님이 있으시길래.
음. 네, 아, 그분 맞답니다.
<laughs> 우리가 번호를 알지 못하니까.
<laughs> 아, 일칠육칠 님은 가게 오픈을 준비하면서 매일 듣고 있는데요.
예. 자.
일하면서 듣다 보면 한두 곡 놓칠 때가 많아서 오늘은 꼭 만점 도전해보려고 라디오를 옆에 끼고 있습니다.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예.
<laughs>
자, 좋습니다.
아, 격동의 팔십 년대인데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삼팔일삼 번님. 그래도 괜찮습니다. 한 곡 한 곡 여러분들이 노래 예전 그 기억을 떠올리시면서 즐기시면 되는 건데 만점에 대한 부담을 너무 크게 가지시면 안 되고요.
음. 우리가 팔십 년대까지 했으니까 이젠 조금 구십 년이면 좀 그래도 수월해지지 않을까요?
네, 수월한데 이 팀의 노래도 워낙에 히트곡이 많아서 제가 이 팀도 한번 쭉 하고 꺼내보면은 헷갈리는 노래 제목들 굉장히 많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음. 많아서. 음.
이분, 이 팀은 뭐 그렇다고, 어, 두 글자가 계속 이어진 노래 제목을 많이 가진 팀은 아닌데 그, 어, 약간 좀 비슷비슷한 그 느낌으로, 그러니까 노래를 막 열심히 잘 따라 부르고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들의 흥을 따라 했던 것들이 더 많기 때문에
네. 코요태는 일단 아니네요. 아. 사실 그 대학 축제 때 뭐. 야, 엄청나죠.
엄청났죠. 예.
야단이죠.
음.
지금까지도.
자, 천구백, 어.
아, 지금은 아니구나. <laughs> 얼마 전까지. <laughs>
<laughs> 천구백구십육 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앨범에도 앨범 한 장에서 어, 히트곡이 거의 한 서너 곡 이상은 나왔던 것 같은데, 예, 구십육 년 작품 이 팀 이름과 그리고 노래 제목을 함께 써주시는 퀴즈고요.
음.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노래 제목 그리고 가수는 누굴까요?
아, 저도 참 좋아했었는데.
널 알기 전에는 가난했던 나였었지. 그런 내가 변할 수가 있었던 건 나의 사랑이 시작.
야, 팔오오오 님 찐이신가 보다. 제일 먼저 올라왔어요.
음, 제일 먼저 올라왔는데 다른 분들 지금 많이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네.
내 얼굴은 진짜 내 얼굴은 내 얼굴은 내 얼굴은 진짜 금바이 얼굴. 난 언제나 항상 외톨이였지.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집 앞에서 상큼하게 웃는 너를 보았어. 우와, 이쁘다 이뻐 정말 이뻐. 우와, 무지하게 이쁘다.
무지하게 이뻐.
네, 천구백구십육 년 앨범 디제이 덕, 네, 한자를 섞어서 숫자와 영어도 섞어서 발표했던, 에, 앨범이고요. 아, 겨울 이야기라는 노래에도 수록이 되어 있고 그녀의 속눈썹은 길다, 리멤버 좋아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미녀와 야수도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와. 이 앨범에 히트친 곡들 진짜 많네요.
네. 그리고 제가 드렸던 퀴즈 정답 제목은 나의 성공담 디제이 디오씨.
나의 성공담. 네.
네, 조금 올드하신 분들은 디제이 덕을 그대로 써주신 분들도 계시고요.
디제이 덕, 디제이 덕. 이 앨범에서는 디제이 덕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쵸? 예.
네, 보니까 저희도 입력이 디제이 덕으로 돼 있는데 가면서 이제 디제이 디오씨로 바뀌었나 봐요.
예. 디제이 덕으로 했죠, 이제. 음. 디제이 디오씨로 바뀌어지고, 그러니까 뭐, 뭐 행사 왔는데 뭐 디제이 덕이라 그러니까 조금 어감이 이상하고 그래가지고 뭐 나중에 바꿨다 그러는데.
음. 음. 음.
자, 대학 입학년도에 나온 노래입니다. 팔육오구 번님, 학창시절에 미쳐 있었던 노래입니다. 라고 하신 분들 계시고, 아침부터 흥 폭발하신 분들 많으시네요.
<laughs> 맞아요.
신호 대기 중에도 그렇고, 그냥, 예, 뭐 즐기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처음에는 저희가 필터링 해드리기 전까지는, 예, 오답이 계속 올라올 것 같아서 많은 분들 정답 함께 잘 써주셨네요.
음.
아, 이구구일 번님은 근데 궁금한데요.
네.
헷갈리다를 원일 형님은 헷갈리다라고 발음하시고 아라 누나는 헛갈리다라고 발음하시는데 둘 다 표준 발음법인가요?
음. 아, 그래요? <laughs>
나중에 시간 날 때 알려주셔요 그러셨는데 어, 헷갈리다 헛갈리다 둘 다 표준어입니다.
네. 아, 지금 시간이 나셨어요? 음. 이제 원래는 헛갈리다야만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쓰면 또 그 표준어가 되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둘 다 쓸 수 있는 것들이 많아졌어요. 네.
지금은 둘 다 맞는 겁니다.
네.
상황에 따라서 예, 예.
헷갈리셨구나. 네.
헛갈리지 마시고 잘 <laughs> 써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이어서, 이어서는 이천육 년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일일팔 번님은 구십육 년생입니다. 처음 들어요. 근데 신이 나긴 하네요.
아.
불금인가요의 오프닝 곡은 뭔가요? 으아, 너무 노래가 중독성이 있어요. 라고 그러셨는데 중독성 있는 곡이죠. 지금 한 십여 년 이상 틀었는데 물어보시는 분들 많습니다.
네. 있습니다. 중독성.
자, 퀴즈 나가겠습니다.
안 가르쳐 주십니까?
아, 가르쳐줘야 되네.
<laughs>
<laughs> 네, 창가의 명상 이권혁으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음원 찾기 굉장히 힘들 겁니다.
<laughs>
자, 이번에 준비한 퀴즈는 이천육 년 작품으로 가고요. 이천육 년에 사랑받은 이 노래의 가수 이름과 제목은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준비한 퀴즈 가운데에서 헷갈리질 않고 가장 빠르게 많은 분들이 정답 올리시고 노래 따라 부르시질 않을까.
음. 제일 쉽다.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가수 이름, 노래 제목 뭘까요?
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마냥 걷다 걷다 보면 추억을 가끔 마주치지. 떠오르는 너의 모습, 내 살아나는 그리움 한 번에 참 잊기 힘든 사람이란 걸 또 한 번 느껴지는 하루. 어디쯤에 머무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는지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 이 거리가 익숙했던 우리 발걸음이 나란했던 그리운 날들 오늘 밤 나를 찾아온다. 널 그리는 널 부르는.
야, 이때가 우리 첫째가 태어난 연도인데요. <laughs> 라고 하시면서 팔칠구구 번님 주셨고요.
음.
아, 노래 들으면서 누워있으니까 마음이 그냥 몽글몽글하네요. 구공삼육 번님.
아, 오늘 좋아하는 노래 너무 많이 나와요. 오팔팔구 님 주셨어요.
음. 아, 윤종신 아저씨가 작사 작곡했다고 들었어요. 따라 부르기 어려운 곡인 것 같아요. 저희 엄마가 이 노래 좋아해서 바로 알았어요. 라고 육이팔칠 번님 주셨는데 이 노래 진짜 어렵죠.
음.
그리고 예, 알고 계신 대로 이 노래는 양파도 그렇고 많은 여가수들에게 이 노래 좀 해볼래 라고 갔는데 전부 다 다 퇴짜, 퇴짜라는 표현이 맞나?
막상 따라 부르면 진짜 쉽지 않아요. 네. 음음음. 음.
예, 아, 못하겠다고.
음.
너무 어렵다고.
네.
이게 어, 진성으로는 이 옥타브 시까지 가고 가성으로는 삼 옥타브 도까지 가는데 이걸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진성, 가성, 가성, 진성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고난이도의 노래라서 많은 분들, 음, 그쵸.
그러니까. 들을 때마다 놀라잖아요. 진짜 노래 잘한다, 성시경 씨.
어. 근데 이렇게 하는데도 굉장히 편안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너무 멋져.
<laughs> 너무 편안하게 하니까. 그래서 나도 편안하게 될 거야 라고 도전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막상 근데 그 필이 전혀 나오지가 않아요, 제가 부르면. <laughs>
<laughs> 구칠육사 번님은 주차장에서 혼자라고 막 따라 불렀는데요.
네.
우리 아들이 조용히 와서는 아빠 밖에 들려.
<laughs> 아우 어떡해. 아우 어떡해.
<laughs> 아, 밖에 들려.
진짜요? 아.
네.
이때 여자친구랑 헤어져서 너무 슬픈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은 추억입니다. 공칠삼구 님.
음.
정말 슬펐겠다 이 노래. 그때 들으셨으면.
오늘 좋아하는 노래들 많이 나온다라고 하시면서 또 중딩 딸도 알아요라고 자랑해 주신 분도 계시는데 명곡입니다라는 수식어도 주셨던 많은 분들 정답 성시경 거리에서 뭐 성발라 성시겨이 뭐 많이 올라왔습니다.
맞아요. 네.
자, 마지막 퀴즈를 앞두고 있는데 지금까지 좀 전에 드린 곡은 뭐 어찌 보면은 보너스 퀴즈냐라는 분도 계셨는데 마지막까지 네, 어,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너무 쉬웠죠? 음.
만점 도전 오늘 나오질 않을까. 네, 만점자들 많이 채점 되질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이천십육 년 히트작 가사만 제가 읽어드리고요.
십육 년. 음.
가사를 들으시고 노래 제목을 정확하게 써주셔야 됩니다. 이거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는 가사라서 어디까지 읽어야 되니?
음.
가사 들으면 아실래나 이거. <laughs> 자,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제목 뭘까요? 매일 울리는 벨, 벨, 벨. 이젠 나를 배려해줘. 배터리 낭비하긴 싫어. 자꾸만 봐. 자꾸, 자꾸만 와. 전화가 펑 터질 것만 같아. 몰라, 몰라. 숨도 못 쉰대. 나 때문에 힘들어. 쿵, 심장이 떨어진대. 왜? 걔 말은 나 너무 예쁘대. 자랑하는 건 아니고. 아? 아까는 못 받아서 미안해. 친구를 만나느라. Shy, shy, shy. 만나긴 좀 그렇고 미안해. 좀 이따 연락할게.
아, 이걸 이렇게 낭송을 하니까 느낌이 확실히 많이 달라가지고 빨리 올라오지는 않습니다.
음, 그쵸. 그쵸.
음.
요게 이제 처음에 한 몇 줄 읽으면 그렇게만 읽어드렸으면 모르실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어.
그 뒤에 힌트가 크게 많이 나갔습니다. 자랑하는 건 아니고 아까 전화 못 받아서 미안해.
음.
친구를 만나느라 shy, shy, shy.
음.
네.
가사와 다르게 차분하게 읽으니까 다른 느낌입니다. 그쵸.
<laughs> 음,
일일이이 님. 어, 어려워요. 마지막 어렵다고 하시네요.
음.
아하. 어, 떨려요. 마지막 곡 하셨는데.
근데 이 노래는 최근까지도 많이 나왔고 또 여러분들이 어떤 힘을 받고자 할 때, 응원을 하고자 할 때, 그럴 때에는 또 많이 선곡하는 곡 중에 하나가 아닙니까?
많이 나와요. 네. 네. 음. 그렇죠.
음.
예. 근데 이렇게 시처럼 읽으니까 전혀 분위기가 달라서 감을 바로 잡으신 분들은 빨리 쓰시는데 아닌 분들은 지금 대체 무슨 노래지?
네. 음, 구공육공 님 축하해요.
예.
만점 처음이에요. 그래요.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laughs> 잘 생각해 보세요.
샤이, 샤이.
제일 첫 번째 가사가 뭐였어요?
매일 울리는 벨, 벨, 벨.
<laughs> 사십 초 드립니다. 네.
힌트를 크게 받은 구간이 shy, shy, shy라고 이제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긴 한데, 근데 티티로 가신 분들도 어, 보이네요.
Shy, shy, shy. 티티로 가신 분들이 계세요. 음. 아, 드디어 제 나이 때 노래가 나왔습니다 하고 이삼공팔 님은 자신 있게 맞춰주셨거든요.
음, 항상 마지막 문제는 시 같아요.
음. 네, 시처럼 읽으려고 노력한 거예요.
음, 그래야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게 도전을 하시질 않을까라고 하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정답 쓰신 분들 많습니다.
<laughs>
일단 정답자 선물 받으실 분 먼저 알려드릴게요. 오삼삼공 칠사사팔 삼삼일이 일구삼칠 구구이삼 번님 축하드리고 선물 보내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곡, 네, 눈치채신 분들 많으시니까 신나게 즐기세요. Twice, <laughs> Cheer Up.
<laughs> 이거 샤샤샤 아니고 shy shy shy인 거 오늘 처음 알았다고 이구구일 님.
<laughs>
Shy shy 샤샤샤. 자, 원희 씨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멜리는 벨벨벨 이젠 나를 배려해줘. 배터리 낭비하기는 싫어. 자꾸만 봐, 자꾸만 봐. 전화가 펑 터질 것만 같아. 몰라 몰라 숨도 못 쉰대. 나 때문에 힘들어. 심장이 떨어지네 왜. 그 말은 나 너무 예쁘대. 자랑하는 건 아니고 아까는 못 받아서 미안해. 친구를 만나느라 shy shy shy. 만나긴 좀 그렇고 미안해. 좀 이따 연락할게 later. 조르지 마, 얼마 가지 않아. 부르게 해줄게 baby. 아직은 좀 일러 내 맘 같긴 일러. 하지만 더 보여줄래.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